어리숙한 사회초년생이 있습니다.
저 같은 경우
수습기자 도라희의 첫 출근 날.
국장에서도 여기서 맡아. 국장이 직접 관리하는 곳이니까. 어, 국장님 오셨어요.
어, 수습들.
격려와 욕설이 오가는 어, 아니 위기의 신문사 동명.
왜 여기서 있어 무섭게.
네, 저 수습인데요.
수습은 기본금 구십에 수당, 월차, 휴가 없고 상여금 없고 얘기 들었지?
네.
사이코패스야 뭐야 이게. 온 첫날부터 이게 빠져가지고 없어 임마! 야, 열정만 있으면 못할 게 뭐가 있어 이 새끼야. 야, 사수 누가 할 거야?
출근과 동시에 수의 사고 소식에 하나라도 놓칠세라 미친 듯이 전력 질주하는데
아, 그 케빈이요. 늑골골절과 안면부 함몰로 추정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.
몇 번째 갈비뼈인데? 대가리야! 그걸 알아야지 임마 기사를 쓸 거 아니야. 빨리 알아보고
탈탈 털린
아, 그건 말씀 안 해주셨는데.
야, 이 닭대! 야, 이게 수필이냐 일기장이냐 이 기사 골자가 뭐야. 그래서 다시 임마! 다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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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!
사회생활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.
왜 이렇게 목을 아프게 해, 나를!
아무래도 사회생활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.